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봄 아우터 살깡말깡 컨텐츠입니다. 요즘에 핫한 아우터들 살지 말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봄이 참말로 늦게 왔습니다. 그럼 봄옷은 도대체 언제까지 입을 수 있냐 물어보실 텐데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봄은 일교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월달까지는 뽕 뽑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봄옷 살 때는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지 유행 안 타는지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봄옷 고르는 방법과 트렌드, 그리고 가격 대비 이 옷이 살만한지 안 살만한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봄옷 아직 안 샀는데 뭐 사지? 어떻게 사지? 고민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 고민입니다. 프리즘웍스의 빈티지 다잉 후드 집업 파카. 후드 집업인데 자켓처럼 생겨서 고민이네요. 가격은 십이만 원대입니다. 일단 옷을 봤을 때 디테일 좋다, 컬러 예쁘다 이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빈티지가 트렌드인 만큼 색감을 너무 잘 뽑았고요. 카멜 그리고 주황색 같은 컬러라서 더욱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봄 같은 간절기에는 후드가 활용도 끝판왕이거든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의 생각이 들어요. 십이만 원이면 살짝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이런 디테일과 디자인, 컬러물로 봤을 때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고민은 스웨이드 블레이저 살깡 말깡입니다. 쿠오의 에코 스웨이드 쓰리 버튼 블레이저인데요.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리얼 가죽은 아닌데 이십칠만 원. 사실 가격만 들었을 때 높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저도 콜라보로 스웨이드 블레이저를 출시했는데 리얼이었는데도 이십만 원 초반대에 출시를 했었거든요. 옷만 봤을 때는 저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이긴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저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 리얼 스웨이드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고요. 디자인이나 핏이나 만듦새가 너무 좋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십칠만 원이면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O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에게 소재 대비 가격이 좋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아니지만 옷이라는 게 소재만 보고 가격을 따질 수는 없거든요. 디자인이나 브랜드와 여러 가지 감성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정도 가격이라도 매력적인 아이템을 생각됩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티엔디티 폼 미쳤다. 티엔디티의 아이보리 오버사이즈 chunky 라운드 가디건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이고요. 울 오십, 아크릴 삼십 소재입니다. 이 제품을 봤을 때 트렌드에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스트라이프 가디건에 진주스러운 단추가 딱 들어가 있는데 요게 올해 트렌드 중 하나거든요. 가격대가 살짝 있긴 하지만 소재와 감성을 봤을 때 이 정도 가격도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가디건을 모두에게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인 가디건이 준비가 됐고요. 좀 더 트렌디한 가디건을 찾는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내가 패린이다? 무조건 X. 좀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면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버튼에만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유행 안 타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울 소재이기 때문에 가을과 겨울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고민은 에이지오디의 오만 원 비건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스웨이드 자켓인데 오만 원이면 가성비가 일단 미쳤네요. 근데 이 옷을 봤을 때 저에게 이걸 살 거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스웨이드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만 진짜 리얼스러운 스웨이드가 있고 페이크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 옷은 딱 봤을 때 너무 표면이 매끈해요. 페이크 스웨이드 특유의 질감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안 살 것 같지만 가성비 있게 즐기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옷은 저는 남성분들보다 오히려 여성분들이 샀을 때 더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여성분들은 리얼 스웨이드고 아니고 크게 신경 쓰지 않거든요. 근데 남성분들은 아우터 한 벌로 임팩트를 주기 때문에 리얼 스웨이드가 아니면 좀 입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여성분들은 괜찮지만 남성분들에게는 아 추천을 좀 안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다음 고민입니다. 피마원 varsity 자켓입니다. 이 옷이 발매된 지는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 resell가가 붙어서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릴게요. 옷 자체만 봤을 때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컬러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런 컬러 베리에이션 그리고 실루엣까지 다 완벽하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거 아무나 입기 어렵다. 삼백오십만 원 주고 입을 곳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올해 트렌드 컬러이긴 하지만 이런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옷들은 사실 한 번 입고 못 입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고 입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이런 varsity 자켓이 봄철 옷이라기보다 가을과 겨울철 옷에 가깝거든요. 충분히 가을까지 생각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대안이 많아서 전 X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탑텐의 해링턴 자켓. 원래 구만 구천 원인데 팔십 퍼센트 할인 들어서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일단 이 가격만 봤을 때 저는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사실 면 원단으로 많이 만들지만 이건 면이 아니라 폴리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표면을 보시면 굉장히 맨질맨질하고 광택감이 있거든요. 정말 가성비 있게 해링턴 자켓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입문하기에는 괜찮은 아이템이라 생각이 듭니다. 가격 자체가 거의 티셔츠 가격이잖아요. 정말 가성비 있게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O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런 가격대의 옷은 한철 입고 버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진짜 오래 뽕 뽑고 버린다. 차라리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만 구천구백 원이면 저는 소비하는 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아디다스의 와플 비비 트랙 top입니다. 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누적 판매가 구천사백 개 이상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검증된 아이템인데 저는 이 아이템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아디다스 트랙 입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핏이 체형을 엄청 탑니다. 어깨가 너무 좁아 보이고요. 기장감은 길기 때문에 키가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어떤 분들이 잘 어울리냐면 키가 크고 마르고 골격이 있는 분들이 입었을 때 예쁜 느낌인 거죠. 근데 옷만 봤을 때 소재나 디테일이나 컬러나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오히려 여성분들이 힙하게 입었을 때 잘 어울릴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세모. 올해 트랙 자켓 트렌드가 확실히 왔거든요. 굳이 트렌드가 왔는데 아디다스를 살 필요는 없다. 여러분들 체형에 잘 맞는 트랙 자켓을 사는 게 똑똑한 쇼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트랙 자켓을 만들고 있었는데 수정하다 보니까 이 봄에 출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제대로 보완해서 가을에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고민은 유니폼 브릿지의 집업 데님 trucker 자켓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이고요. 일단 가격대가 살짝 높다는 생각이 있기는 하지만 빈티지한 감성과 이 카라 배색까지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핏을 봤을 때 요즘 트렌디한 느낌 아니거든요. 진짜 클래식한 아메카지의 감성을 살린 자켓이에요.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아메카지 무드, workwear 무드를 좋아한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릴 것 같고, 미니멀하고 좀 트렌디한 실루엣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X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듀로이 소재의 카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재 자체가 봄에 잘 어울린다기보단 가을에 잘 어울리는 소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요걸 지금 사서 가을까지 입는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렉토의 팔십 에스 필드 밴 점퍼입니다. 가격은 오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렉토를 좋아해요. 렉토 옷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어제도 렉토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 제품을 봤지만 저는 구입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가격 대비 메리트가 있냐라고 했을 때 예전만큼의 임팩트가 없었어요. 이 가격대에 대안이 좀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핏이 예쁘긴 했지만 저는 X를 드렸습니다. 이런 모델은 요즘에 이십만 원대면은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렉토일 필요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고입니다. 나이키 full zip woven 자켓입니다. resell가로 칠만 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그냥 다 봤을 때 러닝용으로 괜찮을 것 같다. 러닝용으로 화이트 자켓이 코디를 정말 예쁘게 만들어줘요. 다른 아이템들과 코디 조합이 좋기 때문에 화이트, 블랙 바람막이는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요거는 백 프린팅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더 매력적이라 생각이 되고요. 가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다. 지금 같은 날씨에는 반바지랑 바람막이 딱 입으면 러닝하기 딱 좋거든요. 조만간 또 러닝용 바람막이도 출시하니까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프터 프레이의 어니스트 케이블 니트 가디건입니다. 색감이나 디테일이 다 마음에 드는데 피부가 까무잡잡한 편이라 이런 옷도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피부가 너무 어두운 톤 분들은 이런 느낌에 안 어울릴 수가 있어요. 진짜 어두운 톤인 분들, 밝은 톤이거나 중간 톤만 되더라도 이 정도 컬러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컬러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이너에 밝은 티를 같이 입으면 됩니다. 나랑 잘 어울리는 톤의 티셔츠를 먼저 입고요. 그 다음에 가디건을 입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완전 피부톤이 까만 분들도 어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톤을 그렇게 걱정하면서 옷을 살 필요 없고요. 이 옷이 진짜 매력적인지 아닌지 그것만 확인하고 구입을 하면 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옷만 봤을 때 제 생각은 예쁜 것 같습니다. 봄에 잘 어울리는 소재가 적용이 됐고요. 살짝 크롭한 트렌디한 기장감과 포인트 있는 컬러감까지 기본적인 가디건이 준비가 되신 분들에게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꽃피는 봄이 올 때 데이트도 많이 하고 놀러 많이 가잖아요. 놀러 갈 때 집에 있는 칙칙한 옷들로 입고 가기에는 살짝 아쉬운 점들이 많거든요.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바이스의 타입 쓰리 trucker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이고요. 데님 자켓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색감이나 핏이 제일 비슷하길래 고민입니다. 달라요. 달라. 지드래곤님의 청자켓과 달라요. 지드래곤 청자켓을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크롭합니다. 그리고 핏해요. 지드래곤님은 마른 체형을 가지고 있고 작은 키를 가지고 있지만 어깨가 넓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많이 입는 정말 작은 사이즈를 입었을 때 오히려 매력적인 경우가 있거든요. 지드래곤님 핏을 보면은 오버핏이 아니라 정말 작은 사이즈를 입은 듯한 느낌으로 크롭한 기장감을 뽑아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어깨도 살짝 떨어지고요. 기장감도 길기 때문에 절대 지드래곤 느낌이 안 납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를 입어야 이 느낌이 날 것 같은데 동양인분들 어깨가 좁기 때문에 소화하기가 쉽지 않아요. X. 그리고 요즘 데님 자켓 크롭한 느낌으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차라리 그런 제품들이 더욱더 매력적이라 생각이 듭니다. 팔라스 갭 후드 콜라보 제품인데 십사만 원대입니다. 요거는 전 바로 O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후드를 봤을 때 느낌이 클래식한 느낌이 바로 들더라고요. 유행 타지 않으면서도 포인트가 있는 옷이다. 그래서 기본적인 후드가 준비가 되신 분들이 스트리트하거나 캐주얼한 느낌을 활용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깨도 살짝 오버핏에 크롭하게 빠진 요 실루엣이 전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살짝 위트 있는 그래픽과 컬러감까지 요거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후드 하나만 사더라도 바지는 블랙 팬츠, 그레이 팬츠랑 콤비로 입어도 예쁘기 때문에 후드 단품을 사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메르고의 라운드 가디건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이번에 출시하자마자 벌써 몇천 장이 판매가 됐었는데 저는 이 그레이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그레이가 아니라 살짝 밝은 톤의 그레이거든요. 봄에 입었을 때 다양한 컬러와 매치하기 괜찮고요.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유행 타지 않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가디건 하나 있으면 지금 봄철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가을, 겨울에 레이어드까지 활용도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면 백 퍼센트 소재라 튼튼하게 세탁도 하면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이라서 O를 드리겠습니다. 디키즈 워크 자켓 현역일까요? 십오만 원대입니다. 디키즈라는 브랜드만 보고 살 필요는 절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격 대비해 대안이 있냐 없냐를 봤을 때 기본적인 디자인입니다. 대안이 이 가격대에는 너무나 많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X를 드리고요. 차라리 뭔가 좀 더 크롭한 느낌이거나 실루엣에 포인트가 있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십만 원대로 더 예쁜 워크 자켓들이 많기 때문에 X를 드리겠습니다. 아웃스탠딩의 헌팅 후드 자켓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들어서 칠만 구천오백 원. O를 드릴 것 같아요. 이게 일반적인 바람막이 아니라 디자인이 들어간 바람막이라 데일리로 스타일링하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들을 차라리 할인할 때 사는 걸 추천드려요. 정가로 사기에 살짝 아쉬웠지만 칠만 구천 원에는 너무 훌륭한 디자인이다. 안감의 화이트 컬러의 컬러 배색도 좋고요. 후드랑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이런 실루엣도 요즘 트렌드에 너무 잘 맞고 유틸리티 작업이 트렌드라서 포켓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다 가격대가 비싸요. 근데 요거는 포켓 디테일에 유틸리티에 workwear, 아메카지 다양한 무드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인 옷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봄이 되면 캠핑의 계절 아닙니까? 캠핑할 때도 기분 좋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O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웨스턴 간지 아직 현역일까요? 버드 노트 리키 볼레로 자켓 삼십팔만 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X를 드리겠습니다. 이동희님이 입어서 여쭤보신 것 같은데 웨스턴 무드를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유니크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거나 셀럽분들이라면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자주 입지 않는 분들이 이 옷은 생각보다 활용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트렌드 아이템도 아니고요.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몇 번 못 입을 것 같아요. 소재를 봤을 때 굉장히 흐물거리는 세틴 느낌이거든요. 체형도 그대로 탈 수 있어서 생각보단 손이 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유니클로의 코튼 쇼트 블루종입니다. 팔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니클로 제품이 가성비가 좋다, 싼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적당히 받네 이런 느낌에 가깝거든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가격을 떠나서 디자인이나 감성이 요즘 트렌드에 잘 맞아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포켓 디테일도 있고요. 활용도 높은 컬러감과 실루엣을 뽑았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평상시에 미니멀한 느낌이거나 아메카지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아우터가 될 것 같다. 다음 고민입니다. 휴먼메이드의 스트라이프 옥스퍼드 셔츠입니다. 발매는 이십오만 원이고요. resell가는 삼십사만 원입니다. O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휴먼메이드라서 구입하는 게 아니라 핑크 컬러감과 은은하게 보이는 스트라이프가 대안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컬러 자체도 예쁘기도 하지만 요즘 트렌드에 스트라이프를 적용했다, 발빠르게 출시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성분들이 아우터 느낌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남성분들은 아우터 이너로 레이어드하는 느낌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대가 살짝 있긴 하지만 대안이 없고 디자인이 잘 뽑혔다. 다음은 노이어의 스웨이드 코치 블루종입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쯤 보면 아실 거예요. 우리 콜라보 아이템이 얼마나 좋은지. 페이크 레더가 아니라 리얼 레더를 사용했는데도 이십만 원 초반이라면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디자인 자체도 기본적인 가죽 블루종이기 때문에 유행 타지 않고 간절기에 언제든 꺼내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포인트 주기에 괜찮거든요. 소가 어떤 컬러예요? 카멜 컬러잖아요. 청바지에 툭 입어도 잘 어울리고요. 슬랙스랑 입어도 괜찮기 때문에 O를 드리겠습니다.
완전 품절됐다가 취소 물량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이때 구입하는 건 너무 좋을 것 같다. 다음 고민은 웬즈데이 오아시스의 피치테일 야상 제품입니다. 크롭한 야상 제품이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 kkst 판매를 했는데 판매량이 너무 좋았어요. 이 옷을 보면 느낀 게 야상이 매력적인 아이템이긴 하지만 봄에 입기는 어렵잖아요. 기장감이 길기 때문에. 근데 숏한 기장감으로 나와서 야상의 느낌을 봄에도 즐길 수 있는 옷이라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디테일도 다 들어갔는데 칠만 원이면 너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고 아메카지 느낌, 캐주얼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께 포인트 아우터가 될 것 같아요. 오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고민입니다. 알렌느의 패치 포켓 데님 블레이저입니다. 이십구만 원이에요. 가격이 살짝 있긴 하지만 모델분이 입은 룩북 사진을 봤을 때 감성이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옷만 봤을 때는 오를 드릴 것 같아요. 이런 느낌들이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유행미나 준지에서도 이런 느낌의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지만 가격대가 너무 높았거든요. 오히려 알렌느의 이 제품의 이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데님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만큼 데님 소재로 블레이저 셋업을 만들었다? 이건 옷을 좋아하는 분들께 매력적인 옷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데님 소재의 블레이저가 단점이 하나 있는데 원단이 뻣뻣하기 때문에 부해 보일 수 있고 실루엣을 잘못 조절을 하게 되면 세련된 맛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입어보고 내 취향이 좀 맞는지 확인하고 구입을 하신다면 내 스타일대로 매력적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느낌을 미니멀하게 뽑는 것보다 살짝 힙하게 스트리트하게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은 봄 아우터 살깡말깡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봄은 짧지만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짧다고 해서 봄옷을 포기하게 된다면 아름다운 계절을 즐길 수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봄옷 살 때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신다면 실패 없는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쁜 봄옷 입고 예쁜 봄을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민하는 아이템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컨텐츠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